Genesis 차량에 안드로이드 오토 카이원 장착했습니다.
사실 너는 알고 있었다.
지금 보신 것처럼 인치수는 9인치고요.
1분 전까지 집안을 얼마나 정말
이런 식으로 넷플릭스도 볼 수 있고 유튜브도 볼 수 있습니다. 실시간으로요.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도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후방도 깔끔하게 이렇게 잘 나오고요.
그들은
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공조기 표시가 없기 때문에 공조기 표시는 이렇게 누르면 모니터에 이렇게 뜹니다. 1단, 2단, 3단, 4단, 5단 끄는 거, 이런 식으로 모니터와 공조기 표시가 다 나오기 때문에 편하게 쓸 수가 있고요. 네이버 지도 누르면 바로 네이버 지도가 되고, 네이버 지도에서 아, 내가 어디를 가고 싶다라고 하시잖아요. 그러면 음성인식, 가까운 마트 알려줘.
몇 번째 장소로 안내할까요?
첫 번째. 이렇게 자판을 칠 필요 없이 음성인식으로 호환이 잘 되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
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그 상태에서 한쪽에는 네이버 지도, 한쪽에는 유튜브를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 그러시면 PIP 기능으로 이렇게 분할 화면으로 한쪽에서는 네이버 지도를 쓸 수 있고 한쪽에서는 유튜브를 볼 수가 있고, 핸들 리모컨도 이런 식으로 호환이 잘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나는 유튜브 크게 보고 싶어 하면 옆으로 당기시면 이렇게 9인치를 볼 수가 있고요. 네이버 지도 틀고 싶어 라면 지도를 누르면 바로 지도로 넘어가고, 홈에 가시면 런치를 좀 바꿔놨습니다. 이렇게 런치를 깔끔하게 바꿔놨는데요. 아이나비 3D 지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카이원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아이나비 3D 지도를 쓸 수가 있고요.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경인고속도로 막히는지 안 막히는지 보고 싶어 CCTV를 하면 이렇게 경인고속도로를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. CCTV를 그렇게 쓰시면 편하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안드로이드는 모모자동차.